스킬로 피한다는 게 못 피해버렸어. 와, 이거 대박이다. 어? 좋아. 빨라 빨라. 엄청 빨라. <laughs> 토스 완료됐습니다. 저기 속도 소리인데. 좋아, 끝이다. 끝? 진짜 끝. 뭐 보스가 어렵진 않아. 계속 똑같아 패턴이.
An aspirant can afford to be promising. An emperor must keep those promises.
뭐냐 저거?
The guide led the warrior down a path that wound and twisted through fields of blossoming promises.
나도 저거 갖고 싶다. 끝났다.
Green-bladed
진짜 마무리다.
Empire awaits you in
The warrior closed his eyes, a mere moment to feel the warmth of the sun on his back and to drink from the guide's proffered flask.
아, 엄청 디아블로 3보다 저 공성 세뇌가 엄청 리얼한데? 오! 저주 걸고
Now the warrior staggers, crawls down the wounded, tortured causeway. The bitterness stings his weeping eyes.
끝!
The fire roars in his
is more dangerous than
전직 계단을
belly,
Ascendant.
작동시키십시오.
consuming him. The warrior will not ascend.
뭐야? 아, 보물열쇠 끝났나봐. 전직 성공.
Instead he hunts,
전직의 방.
guided by his love for Esamir.
Before your emperor, you are worthy. Before the goddess of justice, you are worthy.
오, 뭐냐? 아니? 이게 뭐야? 이런 씨.
Receive our blessing, embrace our peace, and rise, Ascendant.
아, 열어봐. 다 열어봐. <gasps> 아니, 뭐요? 사브르요? 왜 그래?
For this is the ending that we all deserve.
아, 이거 찍는 거야? 아, 왜 사브르야 하필. 신성한 샘. 아, 이거 쓰기 싫은데. 하얀색 장갑이어야 되나봐. 아니, 왜 그걸 미리 말해주시죠. 아니, 이 아저씨 보게. 이거 나중에 할 수 있는 건가? 나 저기 상점 가서 사올게. 기다려봐. 오! 전직 완료. 레이더, 데드아이, 패스파인더. 전직 클래스를 선택하십시오. 미궁을 처음으로 완료할 때마다 이 포인트의 전직 스킬을 받게 됩니다. 얘는 칼이고 이 둘이 화살인 것 같은데, 공격속도, 투사체 피해, 투사체가 표적 3개를 추가 관통, 치명타를 줄 확률 100% 증가. 치명타, 난 치명타가 좋아. 출혈 유발할 확률. 플라스크, 원소. 여기는 너무 플라스크랑 관련돼 있는데?
나 이쪽으로 할랜다. 치명타 확률 10% 증가. 데드아이.
A woman can change the world with a single well-placed arrow.
전직? 뭐야? 가운데 이게 생긴 거야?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지금 출혈 유발 확률, 출혈 중인 적에게 오, 치명타 피해가 엄청 세지네. 끝. 야, 이게 여기 앞을 가리는데요? 가리잖아. 아, 이렇게 막을 수 있구나. 오케이. 아, 저 장갑 한번 볼까 그냥? 유니크 아이템 구경. 와, The Princess 이름 예쁘다. 집 가. 이렇게? 됐어? 뭐 나중에 못하는 것보다 낫겠지. 아쉬워라. 그런 게 있다면 있다고 미리 알려주시지. 끝났어? 아, 나 오래 했다. 야, 이제 상점 열리네. 원래 안 열렸거든. 오, 이거 내가 뭐냐, 이거 사전 등록해서 얻은 거고. 와, 이거 멋있다. 와, 여기 스킨 팔 줄 아네. 그래, 이런 걸 팔아야지 말이야. 블리자드는 스킨이 참. 보관함을 팔 수도 있어. 고유 아이템을 하나씩 보관할 수 있다. 오, 화폐 보관. 모든 화폐 종류를 5,000개씩 수용 가능. 이것도 괜찮다. 근데 이게 설마 리그 시작할 때마다 구입해야 되는 거면. 무기봐. 독사의 활. 멋있는 거 없나? 지옥불활. 애완동물. 은신처. 캐릭터 슬롯. 와, 이거 멋있다. 얼마냐 포인트? 100포인트에 11,000원. 100에 10,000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gasps> 이거 40,000원짜리야. 와, 안 사. 너무 비싼데요?
우선 정리해봅시다.
Let me tell your future.
판매. 잘 가세요. 이건 가지고 있고. 치명타율 33% 증가. 잘 가세요.
Don't do anything I would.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아, 이거 밑에 주얼도 팔아야 된다.
Come over here. Don't do anything I would.
자, 얘를 조금 멋있게 잘 재련하고 싶은데 말이죠. 이미 아무런 buff도 없는데 이미 벌써 내 거랑 딜이 비슷하다는 말은 엄청 좋다는 말이야. 공격 속도가 좀 느리네. 근데 이름이 멋있잖아. 죽음의 활. 우선 이거 하려면 소켓을 더 뚫어야 되는데 말이죠. 내가 이미 많이 했어서 아, 이거 써야 되는데 어딨냐? 없나? 다 썼나 나? 아닌데, 있을 텐데 어딘가에. 아씨, 될 리가 없지. 살인카가 어떻게 나오겠어. 버려 그냥. 자, 오늘은 그러면 렙업 한 번 더 해서 이것만 찍고 마무리합시다. 근데 퀘스트가 없어졌네? 애들이랑 얘기하기 좀 해볼까?
Can't see why I'd want to do that here.
나랑 별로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
Goodbye.
루나리스 사원으로 이동하기. 여기야? 들어가겠네. 이제 우선은 봐봐, 스킬 트릭을 여기까지 찍고, 그러면 치명타 피해랑 이제 항의는 꽤 많이 확보했. 얼마냐 지금? 피해 이제 250 정도 돼가네. 그 다음에 이제 잠깐 탱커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근데 방어도 50% 감폭이 있구나. 에너지 보호막도 감폭. 대신 이제 회피가 엄청 증가하는 거지 뭐. 아, 근데 이거 회피가 좋은 거냐?
여기 찍어야겠다. 생존주의자. 여기 가서 이거 찍고 우선 이거 찍을까? 여기는 지금 방어력 디버프가 있어가지고 조금 걸리거든? 근데 여긴 괜찮아 보인다. 이걸로 탱커 능력을 조금 주워봅시다. 루나리스 사원으로 이동. 하나만 이동하면 돼요. 하. 이런 아이템 보니까 이게 무지개템이래. 호미 색깔 여러 개 있는 거 팔면 뭐 좋다고 채팅에 올라오던데? 나 채팅 열심히 보면서 하고 있지? 내가 볼 건 채팅밖에 없거든. 근데 지금 초보자들이 많아서 질문을 많이 해가지고 나도 거기서 주워 담는 게 많아. 근데 여기 지도를 봐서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위쪽으로 가볼까? 어? 오, 저 좋아. 돌기둥 발견, 돌기둥 발견. 렙업 직전입니다. 딴, 딴, 딴. 렙업하고 돌기둥 열자. 오. 이제 치명타도 완료. 그럼 이제 오, 야, 200, 아까 250 정도 됐는데 78로 증가했어. 278. 아주 훌륭합니다. 와우. 근데 가져갈 거는 건질 게 없다는 게 참 슬픈 일이죠. 됐어. 고대 돌기둥. 내 머리 있는 애가 다 잡아 이제. 빠르게 돌아다니면 되겠다. 아, 근데 뭐 발견을 못하네. 어? 이거 하나 있는데? 깼다. 오케이. 와, 딜 엄청 세. 하! 이게 게임이냐. 와.
너무 깔끔한데? 와, 너무 마음에 든다. 나 오늘 더 할래. 너무 재밌다. 잠깐 쉬었다가 와야겠어. 잠깐만. 루나리스 사원만 찾고 잠깐 쉬었다가 들어갈게요. 뭐지 이건 근데?
God gave this world to man.
너 왜 또 만나냐? 나이도 살아있냐? 아까 잡았을 텐데 분명히.
I fought for God. Who do you fight for, exile?
아, 위쪽이었나? 왠지 이쪽에 있을 것 같다. 제 뒤쪽으로. 일로 가면 못 가네. 길 미쳤어. 와, 이거 뭐냐? 4링크 투구다. 아, 2링크 2링크 투구다. 아, 이거 뭐 애매한데요? 이거 좀 애매합니다. 좀 애매한데? 가지고 있어보자. 저기 나온다. 루나리스 사원. 거점 찾은 다음에 마을 간 다음에 좀 쉽시다. 게임 2시간 했으니까 좀 쉬어야지. 저 뭐냐, 고통받는 불량배? <laughs> 가만히 서서 때려도 너희는 다 죽지요. 찾아야 해. 하나 발견. 하나 깼고, 하나 또 발견. 얘는 좀 센데? 또 깼고. 어디냐? 여기다. 두 개 발견. 와, 진짜. 이제 딜이 세지니까? 하. 상급 발 화염파? 이거 가지고 있어보자. 나한텐 쓸모는 없지만 왠지 좋을 것 같아. 딴 사람한테. 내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왕실발? 하! 와, 너무 세졌어. 나도 절제가 안 돼 이제. 오, 잠깐만. 야. 어우, 쟤 딜이. 이래서 빨리 그거 올려야 돼. 아우, 아파.
원소 피해 22% 증가. 괜찮은데? 근데 별로다. 힘 19, 방어도 29. 우와, 걘 나쁘지 않아. 옮길까? 옮기자. 이제 신발도 바꿀 때가 됐지. 아까 바꿨나? 괜찮아. 칸이 없긴 한데 옵션이 너무 좋아서. 얜 지능이 올라가네. 이게 발 상급 화염파래. 아, 그거 아쉬운데 생각해보니까 또. 아이템 희귀도 11% 증가니까. 자러 갑시다. 어차피 이제 룬 박을 게 안 나와. 황금 상자. 상자에서 누가 카오스 오브 나왔다고 했는데 내가 할 때도 나올지는 모르겠다. 콜, 콜. 잘 가시고. 어? 나 뭔가 아까 막 무지개템인가 그거 줍지 않았어? 어디 갔지? 버렸나? 와, 뭐냐 얘는. 아, 뭐야. 아, 스킬이었어? 몬스터인 줄 알았잖아. 와, 이거 진짜 재앙을 일으키는구나. 진짜 재앙 그 자체네. 아니, 거점을 찾으려고 했는데 거점이 없잖아. 오, 찾았다. 자, 마을에 가서 잠깐 쉬는 시간을 가져야겠어.